안녕하세요. 닥터정비소의 정형외과 전문의 박준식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박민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저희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왔죠?
오늘은 오십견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 오십견. 네. 오십견 이름이 참 친숙하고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어깨 환자분들에서 생각보다 저희가 외래에서 거의 제일 많이 보는 환자분들이죠, 사실.
네, 맞죠.
네. 사실 그 논문에 따르면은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전 인구에 네, 그 정도의 환자분들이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남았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러면은 오십견은 뭐냐? 아, 오십견은 사실 정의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염증과 섬유화, 아, 어려운 얘기지만 어쨌든 관절의 염증과 관절의 강직이 플러스 돼 있는, 두 개가 짬뽕 돼 있는 그런 상태.
음. 관절에 염증이 생기고 섬유가 딱딱하게 굳어간 게 같이 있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한국말로 오십견이라고, 오십견 사실 그 오십 대에 생기는 어깨라는 뜻이니까 오십 대부터 주로 생긴다.
예. 네.
실제로도 그렇긴 해요.
네.
예. 유착성 관절낭염, 이게 사실 그 오십견의 정의를 그 이름에 다 들어가 있는 유착성, 따닥따닥 들러붙어 있다는 뜻이고, 관절낭염, 관절 주머니에 염증이 생긴 질환이다. 그거 한국말로 번역하면, 직역하면 그냥 유착성 관절낭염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음, 오십견이 참 환자분들이 많은데요.
예.
박준식 원장님 보시기에는 환자들을 어떻게 이분들이 와서 설명을 하거나 이렇게.
음. 아, 그러면 제가 오십견 환자의 역할을 할, 할 테니까 저를 진료를 한번 해보시죠.
네.
네.
아, 제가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음. 어깨가 아파서 오셨어요?
네, 네, 네.
네. 어깨 이렇게 만세 한번 들어보세요. 만세.
갑자기요?
갑자기요. 만세 한번 들어보세요. 만세. 예.
아니, 뭐 언제부터 아팠는지 그런 질문을 하셔야죠.
아, 그거, 예.
저, 저 환자인데.
아, 어, 어깨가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아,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육 개월. 오래, 오래됐죠.
네.
어, 오래됐고.
네.
이 어깨가 언제 아프세요?
아, 그냥 아픈데 특히 밤에 너무, 요새 밤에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자, 자다가 몇 번 깨기도 하고 잠들기도 힘들고, 이 누우면 아파요, 누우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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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우면 아파요.
예, 그래가지고, 어, 낮에는 뭐 누워도 그렇게 막 아프진 않은데 밤에 잘 때 너무 아파가지고, 그게 몇 달 전에는 그렇진 않았거든요. 근데 요새, 요즘에 좀 그게 심해져가지고 그래서 병원 왔습니다.
음. 어깨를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요?
들어볼까요?
예. 이 이상 들면 좀 이제 아파지기 시작하고요.
어, 어, 자, 건들지 마세요.
아, 예.
네네네네.
어깨 이렇게 뒤로 열중샷해서 뒤로 이렇게 해서 아, 아, 이거 예, 예.
열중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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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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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잠깐만. 예, 예, 예.
연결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이런 식으로 오죠. 예.
네네.
어깨가 이렇게 아프신 지가 좀 오래됐고, 만세, 열중샷이 다 힘들고, 그리고 잘 때 밤에 좀 특히 더 아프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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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는 어느 정도 힌트가 다 나왔어요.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내가 내 힘으로 올리는 능동 운동과 내가 힘을 하나도 안 주고 수동적으로 남이 올려주는, 얘도 남이죠. 얘 입장에서는 남이 이렇게 올려주는 그 각도가 같을 때 음. 그게 이제 오십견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음.
사실 그 팔 뒤로 가고 아프고 이런 것들은 어 이제 회전근개 파열이나 회전근개 충돌증후군 같은 경우에서도 충분히 생길 수 있는 질환 증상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팔을 올려라, 올려봐라 했을 때, 아! 여기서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오십견은 아니죠.
네.
근데 자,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그래서 팔을 올, 힘, 힘 완전히 빼보세요 했을 때 천천히 제가 올릴 때 끝까지 다 올라가면은 이거는 오십견이 아닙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저는 또 하나 중요한 단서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평소에는 그래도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는데 어디 뭐 멀리 있는 거 이렇게 좀 짚는다던가 높이 있는데 짚는다던가 뭐 차에서 뭐 이렇게 뒤에 짚을 때 그때 그냥 아!
음. 네. 음. 음. 음, 그쵸. 그래서, 그렇죠.
하는 소리가 나는, 근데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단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이게 사실 오십견이 여자분들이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논문에 나와 있거든요.
음.
근데 여자분들은 대부분 속옷을 입죠.
음, 네, 네, 네.
브래지어를 하-, 하는데 브래지어를 채우려면 손이 이 뒤로 가야 돼요.
네.
그래서 속옷을 입기가 너무 힘들다.
네, 네.
아, 그런 얘기들을 주로 하시고, 남자분들도 오십견이 심하신 분들은 티를 못 입어요.
네. 그죠.
이런 티를 입지 못하고 항상 이런 단추 있는 옷을 입을 수밖에 없는.
이게 못, 못, 입, 못 들죠, 팔을. 아니, 반, 반대쪽부터, 반, 이 아픈 쪽 먼저 껴야 된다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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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사실 일상생활에 굉장히 지장이 많기 때문에 이제 다른, 다른 질환들보다 조금 더 병원에 잘, 잘 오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야간통이 좀 있어요. 이게 어깨 통증은 이 밤에 잘 때나 이럴 때 조금 더 아파지는 좀 경향이 좀 있고.
네, 네. 음. 음. 음.
저 박진희 원장님은 이런 이제 환자들 볼 때 이제 어떤 치료를 선호하시나요?
음. 이게 사실 치료에 대해서 얘기가 정말 많은데, 이 저희가 환자분들이 이제 병원에 예를 들면 이렇게 아픈데 왜 지금까지 안 오셨어요?
그렇죠.
라고 여쭤보면.